안녕하세요. 루나테라피입니다. 네, 어, 봄 환절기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요즘에 그 미세먼지가 굉장히 안 좋고 또 건조한 날씨 탓으로 호흡기 증상, 호흡기 이제 문제로 조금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이제 호흡기 건강을 위한 오늘 레시피와 또 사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일단 호흡기는 사실 굉장히 우리 어, 몸의 건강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고자 한다면 일단 우리 호흡기 건강도 잘 돌봐야 하고요. 이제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식물 에센셜 오일의 힘을 이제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이제 호흡기 건강을 지킬 수 있는데, 굉장히 직관적이기 때문에 호흡기 건강에는 특히 조금 빠르게 즉각적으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주로 이제 비염이 대부분 호흡기 증상으로 많이 문의를 주시, 주시고 비염이 거의 없으신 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천식, 뭐 기관지염, 뭐 폐렴, 뭐 아니면 어떤 뭐 기침, 우리 감기 걸렸을 때 여러 가지 목 아픔, 인후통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런 다양한 이 증상별로 어떤 오일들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어떻게 사용할 수가 있는지를 간단하게 조금 알려드릴게요. 음, 첫 번째로 우리 아로마 에센셜 오일의 대표적인 사용법은 발향이죠. 그래서 우리 혹시 집에 어, 가습기, 초음파 그 아로마 전용 가습기나 또는 아로마 전용 디퓨저 갖고 계신 분들은 꼭 요거를 사용해서 이번에 환절기 잘 호흡기 건강 잘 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여기 도테라의 패밀리 디퓨저 오백 밀리리터짜리 이제 가습기인데요. 아로마 전용 초음피 가습, 초음파 가습기인데 이렇게 열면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 여기 선에 맞춰서 이제 물을 채워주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이따가 알려드릴 그 호흡기에 좋은 대표적으로 사실 이지 에어, 여기 비염 오일로 알려져 있는 블렌딩된 오일이죠. 요 오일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오일을 이제 물을 채우신 후에 여기다가 또 떨궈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보통 오백 밀리리터 기준에 뭐 조금 사람마다 다르지만 다섯 방울에서 많게는 열 방울 정도 이렇게 발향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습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좀 건조할 때, 요즘같이 날씨가 건조할 때 실내에서 특히 잘 때 이제 요거 가습기 사용하시면 건조함도 잡을 수 있고 또 이 에센셜 오일의 발향이 쉽게 굉장히 막 빨리 확산되기 때문에 요 가습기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요즘에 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여기 화이트 에어 디퓨저가 있죠. 이 디퓨저는 사실 굉장히 작지만, 어, 원액 오일 안에서 이제 바로 발향이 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얘가 발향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작지만 굉장히 강력합니다. 원액 오일을 주기적으로 이제 발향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거는 좀 틀어주셨다가, 어, 좀 껐다가 이렇게 좀 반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되게 넓은 공간에서도 제가 지금 일 단계로 켜놨는데도 네, 어, 거실 한 사오십 평 기준에서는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안 좋고 비염 환자가 있을 때는 이렇게 이지 에어를 여기 원액 요거 빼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바로 빼시면 짠! 이렇게 원액을 바로 꽂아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바로 딱 틀어주시면 네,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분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저는 또 원액 오일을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 발향법을 또 소개해드리고 싶고, 어, 또 한 가지는 지금 여기 없는데 버블 디퓨저, 우리 그 모션 감지해서 칙칙 그것도 원액 오일 뿜어주는 거 아시죠? 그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화이트헤어 디퓨저 주기적으로 발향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대부분 모든 호흡기 관련 질환에는 요 이지에어 오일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diffusing에도 사용할 수 있고 발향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이따가 보여드릴 inhaler, 코 이렇게 막힐 때 콧뻥이라고 불리죠. inhaler에도 이지에어가 사용되고, 또 roll-on 만들어서 우리 기관지 목 쪽이랑 가슴이랑 발바닥에 발라주는 roll-on을 만들 때도 요 이지에어가 대부분 호흡기 관련 증상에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정말 여기에는 유칼립투스랑 뭐 티 트리, 뭐 레몬, 각종 호흡기에 좋은 오일들을 이렇게 모아서 블렌딩해서 만든 오일인데 비염 오일로 알려져 있고 각종 호흡기 질환을 완화하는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요 이지에어와 또 페퍼민트 같이 사용해서 금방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음, 뭐 비염, 기관지염, 또 폐렴, 아까 말씀드린 천식 이런 것들 이제 diffusing 하시고 또 발라서 또 도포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런 환절기에 호흡기 좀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 그래서 도, 아, 이제 diffusing하는 발향법을 지금 가습기랑 전용 아로마 디퓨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로 저희가 이렇게 roll-on이나 뭐 원액을 들고 다니셔도 되지만 roll-on에 이지에어를 조금 블렌딩해서 코 이렇게 안쪽에 발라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목과 그 호흡기와 건-, 관련된 가슴 쪽 여기도 수시로 발라주시면 네, 그 호흡기 우리 관련된 비염 여러 가지 증상에도 완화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증상, 호흡기 증상별로 레시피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어, 문의 주시면 구체적인 증상별로 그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지만 오늘 대표적으로 두 가지 비염이랑 그 아까 알려드리려고 했던 거 잠시만요. 요즘 많이들 문의, 어, 그 비염하고 천식 그리고 호흡기 강화 레시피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그 일단은 어, roll-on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지에어 오일을 넣으셔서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코 안쪽과 여기 목 쪽, 가슴 쪽, 발바닥까지 수시로 네, 도포해서 이렇게 조금 발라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어, 그리고 또 많이 사용하는 방법, 비염의 대표적인 요 혹시 inhaler 들어보셨나요? 요렇게 생겼는데요. 여기 플라스틱 inhaler인데 요거는 사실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시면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한쪽 코를 막고 이렇게 반대쪽 코에 넣어서 천천히 들이쉬면 이제 코가 뻥 뚫리면서 머리까지 맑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요 inhaler 레시피도 한번 지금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요 inhaler 안에 수수깡처럼 생긴 스펀지가 있는데 거기에 이지에어 오일 일곱 방울과 그리고 유칼립투스 오일 세 방울, 그리고 페퍼민트 오일 다섯 방울까지 넣어주시고 이렇게 닫으신 다음에 네, 이게 삼 개월까지 지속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한쪽 코를 막으시고 반대쪽 코에 넣어서 들이시면 정말 목과 머리까지 쭉 뚫리고 코 막히시는 걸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일명 콧뻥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이게 천연 성분, 아무 부작용 없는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정말 밤에 자기 전에나 아침에 코 막히셨을 때도 일어나자마자 또 자기 전에 바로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또 실내 답답한 공기 이런 곳에서도 좀 답답하다, 코가 좀 막힌다 이러실 때도 수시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향은 굉장히 시원한 나무 향이에요. 유칼립투스 향과 네, 이지에어 그리고 페퍼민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inhaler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염 관련된 네, 그 발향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비염 같은 경우는 요렇게 제가 먼저 여기 오늘은 가습기 기준으로 오백 밀리리터 기준의 가습기로 알려드릴게요. 초음파 가습기 오백 밀리리터에 어, 비염의 대표적인 오일, 아까 inhaler에 사용된 것처럼 이지에어와 유칼립투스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이지에어 여섯 방울 그리고 유칼립투스 여섯 방울, 총 열두 방울이죠. 넣으시고 발향하시면 꽤 오랫동안 그 공기 중에 이제 그 공간 안에서 이지에어 유칼립투스를 충분히 발향시키실 수 있고요. 특히 잘 때 사용하시고 낮에 생활하실 때도 사무실이나 뭐 아이들 방에 이렇게 틀어주시면 비염으로 고생하는 아이들은 굉장히 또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지에어와 유칼립투스 오일 사용해 보시고요. 또 감기에는 우리 대표적으로 면역 오일 뭐가 있죠? 목 아프실 때 그리고 감기 기운 있을 때 사용하는 오일 온가드 오일 있죠? 온가드 오일 저 여기 보이는데요. 네, 그래서 온가드 오일을 또 diffusing하면 그렇게 좋아요. 공기 중에 있는 뭐 바이러스도 다 퇴치되지만 또 감기 기운 있으실 때, 감기 걸리셨을 때는 호흡기에 굉장히 좋은 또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 온가드 오일을 네, 총 열두 방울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 기준에 열두 방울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우리 그 천식으로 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천식에는 똑같이 비염과 똑같이 이지에어, 유칼립투스, 프랑킨센스 들어가요. 그 프랑킨센스 오일은 사실 웬만한 뭐 호흡기 질환, 뭐 두통, 많은 통증, 뭐 여러 가지 정말 만능 오일이죠. 그래서 천식 같은 경우에는 그 이지에어 오일 네 방울과 유칼립투스 오일 네 방울, 그리고 프랑킨센스 오일 네 방울, 총 열두 방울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발향해 보시면 좀 아이들 기침, 이렇게 천식 있는 분들이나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기침이 심할 때 음, 굉장히 또 완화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레시피는 회원분들께, 회원분들께만 각종 호흡기 증상별 레시피를 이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유튜브에서 이렇게 영상에서 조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고 계신 오일을 좀 발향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뭐 오일을 좀 구매하셔서 좀 이렇게 발향해서 요즘 환절기 건강, 호흡기 건강을 좀 잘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한 가지 더 제가 조금 어, 미세먼지가 또 심하잖아요. 그래서 미세먼지 관련된 공기 정화에 관련된 또, 어, 그 diffusing에 다들 문의를 좀 주세요. 그래서 공기 정화의 대표적인 오일이 뭐죠? 클리어리파이. 이것도 블렌딩 오일이죠. 그 클리어리파이를 저는 막 여기 이렇게 아침에 딱 일어나면 목이 좀 칼칼해요. 요즘에 미세먼지가 안 좋아서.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리파이를 저는 화이트 디퓨저 또는 잘 때 여기 가습기에 발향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공기 정화에는 클리어리파이 오일과 유칼립투스와 사이프러스, 네, 나무 오일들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다섯 방울씩 총 열다섯 방울을 넣어서 여기 가습기에 블렌딩 해, 그 발향해 주시면 네, 우리 공기도 정화되고 또 미세먼지 때문에 집안이 굉장히 좀 먼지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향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클리어리파이 저 요즘에 최애 오일인데요. 네, 공기 정화랑 또 미세먼지 심한 날에 요거 많이 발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꼭 다섯 방울씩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음, 아까 저희 roll-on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inhaler 레시피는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roll-on도 사실 inhaler와 동일해요. 그래서 비염이나 여기 코막힘, 뭐 조금 만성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십 밀리리터 roll-on 기준에 이지에어 아까 말씀드린 일곱 방울, 유칼립투스 세 방울, 그리고 페퍼민트 다섯 방울, 혹시 frankincense 있으시다면 frankincense 다섯 방울 총 넣으시고 나머지는 코코넛 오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럼 꽤 오래 사용하는데 이렇게 목과 가슴 그리고 코 밑 그리고 발바닥, 호흡기랑 관련된 기관지 부분에 수시로 발라주시면 우리 비염을 조금 치료하고 호흡기 건강을 네, 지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시적이지 않기 때문에 항상 아까 roll-on도 수시로 사용해 주시고 inhaler 꽃봉도 계속적으로 사용해 주시고 또 낮이나 밤에 잘 때도 이렇게 발향, 디퓨저나 가습기 통해서 계속 발향해 주시면 비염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많이 좋아지시거나 네, 치유되는 사례들이 많아서 꼭 꾸준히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오래되신 분들일수록 더 오래 꾸준히 매일매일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대표적인 오늘 소개드렸던 비염 오일 이지에어와 유칼립투스 그리고 클리어리파이 오일은 꼭 한번 발향해 보시고 또 도포해서 발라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미세먼지 건조한 날씨 다들 고생이 많으신데요. 또 이렇게 에센셜 오일 통해서 더 호흡기 건강도 지키고 또 건강한, 어, 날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